오늘 새벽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며 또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천하에 우리를 구원할 다른 이름을 주신 분이 없다라는 것을 날마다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항상 나의 삶의 주인이 내가 되었고, 항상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하여 살아왔고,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되지만 나에게 영광을 돌리며 나를 나타내기에 바빴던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성탄절을 또한 맞이하여 주객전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이 성탄절을 통하여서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타낼 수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이 성탄절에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지 않고 나타내지 않으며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전하지 않아왔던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더욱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나타낼 수 있고, 받았던 그 사랑을 나의 가족과 나의 이웃과 나의 친구들과 함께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나누고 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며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게 하시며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소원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며 나아갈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며, 비록 우리 앞에 있는 그 문제들이 사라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며, 나의 등 뒤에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바라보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방패가 되시며 나의 피할 바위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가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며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이름에 담긴 의미, 이름에 담긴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앞에 서 있는 저의 이름을 다들 아실 겁니다. 저의 이름은 손창동입니다. 창동이라는 이름의 뜻은 밝을 창자, 동력 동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들 저의 이름을 아시지만 저의 이름의 뜻을 잘 모르셨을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으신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방송으로 들으실 성도님의 이름을 제가 알더라도 그 이름의 뜻을 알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름은 다들 뜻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 나의 자녀들의 이름에도 분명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의미를 담고 이름을 보통 지었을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는 호칭에도 또한 우리가 말씀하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도 분명한 뜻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태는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두 가지의 호칭을 들어 예수님이 누구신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임마누엘과 예수라는 두 이름에 대해서, 두 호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호칭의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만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임마누엘에 담긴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임마누엘의 뜻은 본문 이십삼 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은 당신의 피조물인 우리와 함께 하시는 징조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인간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 보시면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설명합니다. 세상의 종교들은 인간의 신의 마음이 들도록 공을 들이고 자신을 수련해야 신을 도, 신에게 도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세상의 신들과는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친히 인간이 되셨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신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사랑과 자비를, 죄 용서받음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깨닫고 경험한 것처럼 예수님은 세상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하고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작은 예수로 살아야 한다라는 소명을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살고자 한다면 예수님이 하나님과 기도로 만나신 것처럼 우리 역시 기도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셨듯 우리도 날마다 말씀 앞에 우리의 의지를 내려놓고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작은 예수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느끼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더 나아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작은 예수가 되어 또한 우리를 통하여 오직 예수님을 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라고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항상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오직 우리의 삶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시는 저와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에 담긴 의미는 또한 무엇입니까? 예수라는 이름은 오늘 본문을 보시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담긴 의미와 같이 구원은 오직 하나님이 주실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 인간은 자신을 구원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으리라 하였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죄인들을 위하여 화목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에 보시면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은 인간에게 부어져야 마땅할 하나님의 진노를 홀로 감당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해결되었고 우리는 죄 용서의 은혜를 받고 진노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이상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그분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자기 욕심과 욕망에 끌려 살아가던 삶을 청산하고 이젠 거룩한 삶으로 변화, 변화하게 되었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좋아하면서도 정작 죄로부터 돌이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아직도 죄가 주는 그 쾌락, 죄가 주는 그 유익과 만족을 버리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미 모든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현재 어떻게 사는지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 내가 용서를 받았기에 나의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또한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단순히 심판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죄의 세력과 권세에서 벗어나 의롭고 거룩한 삶을 추구하라는 초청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은 죄의 종으로 살아가던 우리를 의의 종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구원받은 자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기도와 성령 충만으로 우리의 삶이 늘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여 또한 매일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사랑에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시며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증거하고 나타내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더욱더 거룩하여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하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신 목적과 그 예수님의 이름에 담긴 그 의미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인생을 살아가고 우리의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을 바로 깨달아 날마다 우리의 삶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대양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그 이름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이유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변화시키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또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듯이 하나님, 우리가 그 의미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들을 기억함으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거룩한 삶을 거룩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항상 하나님과 가까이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욱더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오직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라도 이렇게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또한 이렇게 노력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대양의 모든 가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